우리가 함께 이제 살피게 될 말씀은 창세기 십구 장 이십삼 절부터 마지막 절까지 내용입니다. 스물네 번째 시간인데요. 우리가 십구 장 지난번 앞에서 살폈었던 내용은 어, 이 소돔에 살고 있었던 롯에게 두 천사가 방문을 하게 됩니다. 물론 직접적인 방문은 아니고 찾아온 것을 지켜봤던 롯이 두 사람을 자기 집으로 들여서 극진하게 대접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하지만 어, 낯선 사람이 들어온 것을 지켜봤던 이 소돔의 백성들이 무리를 지어서 이 롯을 찾아와서는 그 사람을 우리에게 내놓으라 이렇게 말했어요. 그러면서 그 목적이 뭐냐 했더니 상관하겠다. 무슨 말이냐면 성적인 관계를 갖겠다. 이렇게 그 목적을 분명히 밝히면서 그 두 사람 내놔라 이렇게 요구를 한 것입니다. 이때 두 천사들이 힘을 발휘하죠. 그래서 바깥에 있었던 이 롯을 집 안으로 들이고 난 다음에 이 사람들의 눈을 어둡게 하게 되면서 이 롯과 그의 가족들 가운데 특별히 롯이 알고 있는 사람들에게 전가를 보내서 빨리 이 도시를 피하라고 하는 명령을 주게 됩니다. 그런 과정에서 롯은 지체하게 되었어요. 그리고 두려웠던 나머지 우리가 이 도시 전체를 피하기 어려우니 작은 성읍으로 좀 피할 수 있도록 해달라고 간청을 올립니다. 그래서 그것마저도 하나님께서 들어서 응답해 주시죠. 그래서 그들이 피신한 곳이 어디냐면 소알이라고 부르는 지역입니다. 그 뜻이 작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는 곳이었어요. 아마도 생각해 보건대 이 소알이라고 하는 것도 소돔과 고모라 성이 멸망할 때 같이 멸망받을 만한 도시였다, 이런 생각이 들어요. 그런데 이 롯이 우리가 완전히 피할 수 없으니까 저곳으로 피하게 해달라 간청했을 때 또 그 말을 듣고서 하나님께서 그 기도를 들어주시죠. 그리고 롯을 건져주시고 롯이 피해 있던 그 소알은 심판으로부터 면제되는 그런 일이 있게 됐다 하는 것을 우리가 생각해 보게 됩니다. 우리가 살피게 되는 내용은 그 이후에 무슨 일이 있었는가? 우리가 잘 아는 이야기죠. 소돔과 고모라가 결국 심판으로 패망하게 되었다 하는 이야기. 그리고 나서 생존했던 이 롯은 어떻게 살게 되었는가 하는 이야기를 오늘 우리가 함께 살펴보려고 합니다. 오늘도 이 말씀을 살펴보시면서 저와 여러분을 향하신 주님의 뜻을 또 발견하고 은혜를 발견하고 또 순종의 걸음으로 나아가게 되기를 바랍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내용은 크게 두 부분입니다. 우리가 함께 읽었던 이십구 절까지 내용은 소돔과 고모라 성에 대한 하나님의 무서운 심판 이야기가 기록이 되고요. 삼십 절부터 삼십팔 절까지의 내용이 또 하나의 문단을 이루는데, 여기서는 살아남아 남은 이 롯이 그 위에 어떤 삶을 살게 됐는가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먼저 앞부분을 좀 주목해 보면 밤새도록 있었던 일임을 알게 되죠. 어, 그 두 사람을 내놔라. 안 된다. 그러다가 롯 너 이번에 한번 당해봐라. 그렇게 하면서 롯을 죽이려고 하는 그런 순간 이 두 사람, 두 천사들이 롯을 안으로 들이고 그들을 눈을 어둡게 해서 그들을 건져내는 그런 긴박한 상황이 밤새도록 있었다는 것을 알게 됩니다. 롯은 자기 두 딸과 결혼하기로 약속했던 예비 사위에게 전가를 보내서 빨리 이 도시를 피해야만 된다라는 소식을 알려줍니다. 그런데 이 사람들은 그 말을 어떻게 여겼다고 말합니까? 농담으로 여겼다, 이렇게 말하죠. 농담으로 여기고 할 수 없이 빨리 다시 돌아와서 이제 피할 길을 찾아서 막 움직이는 그런 과정이 밤새도록 이렇게 진행이 된 일임을 보게 됩니다. 그리고 아침에 해가 돋는 시간이 되었어요. 그때 드디어 하나님의 무서운 심판이 이 도시에 임하게 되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이십삼 절 말씀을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십구 장 이십삼 절 보면 이렇게 말하죠. 롯이 소알에 들어갈 때 해가 돋았다. 이 말은 그 시간 동안 밤이 계속 지나가고 있었다는 것을 말하죠. 이제 해가 돋을 즈음이 되었다, 이렇게 말해줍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마침내 심판이 시행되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이십사 절 말씀에 보시니까 이렇게 표현하죠. 여호와께서 하늘 곧 여호와께로부터 유황과 불을 소돔과 고모라에 비같이 내리셨다. 이렇게 표현을 했습니다. 소돔 백성들에게는 이 사실이 예고됐던 사실일까요? 아닐까요? 예고됐나요? 예고 안 됐죠. 그죠? 롯에게, 롯에게 빨리 내가 이 사실을 알려라. 내가 알릴 만한 사람에겐 다 알려라 하는 말을 롯이 듣고서 급하게 막 움직였어요. 그런데 가까이 들을 만한 사람들조차도 그 말을 농담처럼 여기고 듣지 않았어요.
천사가 발 방문을 하게 된 목적은 소돔과 고모라 성이 정말 그렇게 죄가 완악한가를 보기 위해서, 완악하다면 심판을 시행하기 위해서 찾아온 거였습니다. 소돔 사람들에게는 알려지지 않았어요. 예고 없이 갑자기 하늘에서 유황과 불, 비가 막 쏟아져 내리면서 그들이 심판을 당하게 된 것임을 보게 되죠. 이십오 절에 보니까 성들 그리고 온들, 성에 거주하는 모든 백성, 땅에 난 것, 제외되는 것 없이 다 엎어버리셨다. 이렇게 말합니다. 이 말은 심판이 사람에게만 임한 게 아니라 그들이 살고 있는 모든 삶의 터전들에 완전하게 심판이 시행됐다 하는 것을 우리에게 잘 가르쳐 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이 소돔과 고모라의 심판 이야기는 오고는 모든 백성들에게 신약 성경에서도 이것은 대표적인 멸망에 대한 하나의 대명사처럼 아주 잘 알려진 유명한 이야기가 된 겁니다. 오늘날도 마찬가지죠. 오늘날도 어린아이, 어른 할 것 없이 소돔과 고모라 하면 안 믿는 사람도 야, 그 옛날에 심판받았던 도시다. 다 알 정도로 아주 유명한 이야기가 된 것입니다. 이건 뒤에서 생각해 보겠지만요. 최후에 있게 될 심판에 대한 하나의 분명한 예고적인, 전조적인 그런 사건임을 우리가 생각하게 된다 하는 것입니다. 이런 과정에서 또 불행한 일이 닥쳤습니다. 롯에게 불행한 일이 닥쳤는데요. 그 불행한 일이 뭐냐면 롯의 아내가 아주 불행한 일을 당하게 된 것입니다. 이십육 절 말씀에 보니까 이렇게 가는 과정에서 롯의 아내는 뒤를 되돌아보게 되면서 소두, 소금 기둥으로 바뀌어버리는 그런 비극적인 일이 발생되었다. 이렇게 말해주고 있습니다. 지체하지 말아라. 빨리 서둘러라. 이렇게 촉구했음에도 불구하고 뒤를 되돌아보는 일로 인해서 결국은 심판은 면하게 되었어요. 그 심판으로 죽은 건 아닌데 불행하게 그의 생을 마감하게 된 거죠. 예. 소금 기둥으로 그가 바뀌어버리면서 그의 삶이 끝나게 돼버리는 안타까운 일이 생겨나게 되었습니다.
이 광경을 누가 봤냐면 아브라함이 멀찍이 떨어서 그가 살고 있는 곳에서 이 아브라함이 이것을 지켜보게 됐습니다. 아브라함은 어떤 일을 했어요? 하나님께 여러 차례 간청을 드렸죠. 하나님, 그 도시에 의인이 오십이 있다면 심판하지 말아달라고 간청했을 때 알겠다. 그러더니 나중에 의인 열 명까지 줄이게 되지만 그 동이 트기 전부터 아브라함이 그곳이 어떻게 됐는가 봤더니 옹기점같이 연기가 솟아오르는 것을 보고 아브라함이 무슨 생각이 들었을까요? 아, 저 많은 도시에 롯도 살고 있고 그의 가족들도 살고 있는데 의인 열 명이 없어서 결국 저렇게 패망을 당하게 되었구나. 얼마나 그가 안타까운 마음을 갖게 됐을까요? 그는 적어도 열 명은 넘으리라고 생각했습니다. 그 많은 사람들이 살고 있었고 롯이 그 소돔에 살고 있었던 시간이 적지 않은 시간을 살고 있었고 적어도 롯이, 롯이 거느리고 있는 식솔들만 해도 꽤 될 것입니다. 그런데 거기에 의인 열 명이 없어서 결국은 그 도시가 그렇게 무서운 심판을 받게 된 것을 지켜보던 이 아브라함의 심정은 참으로 안타까운 마음을 가질 수밖에 없을 것이다 한 겁니다. 그의 심정은 어떤 심정이었을까요? 무서운 심판에 대한 두려움, 그리고 그 많은 세월 동안 하나님을 아는 사람이 없어서 저렇게 수많은 사람들이 결국 죄값으로 죽어가는 것을 보는 그 안타까운 마음을 그가 갖게 된 것입니다. 우리는 이 아브라함의 이런 모습들을 통해서 우리는 오늘 우리의 곁에서 아직도 믿지 않는 우리의 가족들이나 우리의 곁에 있는 이웃들을 생각할 줄 알아야 됩니다. 영혼을 안타까운 마음, 영혼을 사랑하는 마음을 우리가 가지고 나만 이렇게 구원받은 자가 된 것으로 됐다. 흘러가는 시간 속에서 어떻게 어떻게 되겠지 하는 막연한 생각을 가지고서 그저 그렇게 보내는 자세보다는 우리가 영혼을 사랑하는 마음, 안타까운 마음을 가지고 내 가장 가까이 있는 우리의 가족들, 믿지 않는 가족들을 구원하기 위해서 기도하고 또 그들에게 기회가 되는 대로 복음을 전하고 그들을 인도하는 자세를 가져야 된다. 이렇게 생각을 해야겠다는 것입니다.
이렇게 해서 이 심판은 분명하게 시행이 되었고, 소알 지역으로 피해 있었던 이 롯, 그리고 롯의 아내는 이미 소금 기둥으로 바뀌어져 버려 있는 그런 처참한 상황이 펼쳐졌죠. 그리고 누가 있느냐? 롯과 그의 두 딸. 결혼하기로 약속을 했는데 사위들마저도 빠져나오지 않고 다 죽음을 당하게 됐고, 롯과 두 딸만이 살아서 어디로 갔냐면 소알에 있는 한 굴로 피신을 하게 되었다 알려줍니다. 삼십 절 말씀을 한번 보실까요? 롯이 소알에 거주하기를 두려워하여 또 두 딸과 함께 소알에서 나와 산에 올라가 거주하되 그 두 딸과 함께 굴에 거주하였더라. 시간이 흘러가면서 이 소알에서부터 그 부근에 있는 굴로 몸을 옮겨서 거기서 시간을 보내게 되었다. 이렇게 말해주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어떤 일이 거기서 벌어지게 되느냐면 우리가 잘 아는 이야기죠. 이 딸들 둘이 서로 이야기를 합니다. 야, 우리 이렇게 하다가는 후손도 남기지 못한 채 이렇게 하면 죽겠다. 이런 생각을 하고서는 둘이 어떤 이야기를 서로 합의하게 되냐면 삼십일 절 삼십이 절 말씀에 보니까 이렇게 말합니다. 야, 후손 남기는 것은 사람의 가장 기본적인 중요한 도리가 아니냐. 맞다. 그러니 온 세상의 도리를 따라서 우리도 후손을 남게 되지 않겠냐. 이렇게 서로 합의를 하게 된 것입니다. 그러면서 어떤 방법을 결국 하게 되느냐. 결국은 근친상간이죠. 그의 아버지와 함께 동침하여서 자식을 이어가겠다. 이런 방법을 생각을 하게 된 것입니다. 우리로서는 상상할 수 없는 일이죠. 그런데 왜 이렇게까지 딸들이 생각했을까? 이것은 그들이 하나님을 아, 제대로 알지 못하구나, 이런 면이 분명히 드러나는 것도 있고, 또 하나는 그 소돔과 고모라 성에 살던 사람들의 이 윤리적인 의식이 얼마나 부패했는가 하는 것을 우리가 볼 수 있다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앞에서 살펴봤던 것처럼 낯선 지역에서 두 사람이 찾아왔는데 그와 함께 상관하겠다고 그 사람 내놓으라고 말하는 이 소돔 사람들의 이, 이 패악함, 얼마나 그 정도가 심합니까? 동성애죠.
그러니까 이 성적인 일에 있어서 사람들이 완전히 그들의 양심이 망가져버린 상태로 그렇게 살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그걸 창피하고 수치스럽고 부끄럽다 생각하지 않는 겁니다. 별스럽지 않은 것처럼, 당연한 것처럼, 크게 문제가 될 것 같지 않은 그런 생각을 가지고 사람들이 살아가고 있었어요. 그러니 그들에게는 경고도 없이 그냥 즉각적으로 심판이 임하게 된 정도까지 된 것을 우리가 보게 되는 것입니다. 아마도 그 당시 이 소돔과 고모라 성에 이런 윤리적이고 도덕적인 이런 폐악함, 이것이 이 딸들에게도 적지 않은 영향이 됐을 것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게 하는 부분입니다. 그리고서는 어떻게 합니까? 아버지에게 술을 많이 마셔서 소위 인사불성이 되도록 술을 마시게 합니다. 그리고서는 첫째 날에는 큰 딸이 그 아버지와 관계를 맺어서 자식을 임신하고, 그 다음 날에는 둘째 딸이 똑같이 아버지를 인사불성이 술을 마시고 난 다음에 거기 아버지와 함께 관계를 맺어서 임신을 합니다. 그러니까 이 두 딸은 치밀한 계획을 세운 거예요. 임신할 수 있는 때를 기다린 겁니다. 그리고서 이날이다 이렇게 하고서는 그렇게 해서 아버지에게 술을 먹이고 그렇게 한 것이죠. 그래서 이 첫째 딸이 낳은 아들이 누군고 하니 우리 많이 들어봤던 모압입니다. 모압. 모압 족속의 조상이 된 거죠. 둘째 딸은 누구를 낳냐면 벤암미라고 하는 아들을 낳게 됩니다. 벤암미, 무슨 뜻이냐면 내 백성의 아들이다, 이런 뜻을 가지고 있어요. 암미라는 말은 내 백성이란 말이고 벤이란 말은 아들을 뜻하는 말이에요. 내 백성의 아들. 그래서 이들이 이 둘째 이 아들, 둘째가 낳은 이 첫째 아들은 모압 그리고 암몬 족속들의 조상이 된 겁니다. 그래서 어, 첫째가 낳은 아들은 암몬, 모압 족속의 조상이 되고, 둘째가 낳은 아들은 암몬 족속들의 조상이 돼서 이들이 이스라엘 주변에 위치하죠. 이스라엘 주변에 오른쪽에 아래 위에 위치하게 되는 민족이 되는데 어떻게 됩니까? 이스라엘 역사 우리가 살펴보게 되지만 이스라엘과 좋은 관계를 맺지를 않았어요. 이스라엘에게 있어서는 아주 아주 오랜 숙적처럼 지나게, 지내게 되는 두 나라를 이루게 된 것을 보게 됩니다.
아브라함이 롯을 그렇게 많이 위했어요. 많이 마음 상할 만도 한데 그렇게 롯을 건져내려고 애를 쓰고 롯을 살려내기 위해서 그렇게 여러 차례나 간청하고 또 간청을 드렸던 것을 생각하게 되면 이 후손들과 이스라엘 자손들은 어떤 관계를 맺어야 될까요? 가까운 그런 관계를 맺어야 되는데 역사적으로는 가까운 것 같지만 가장 오랜 숙적처럼 그렇게 지내게 되는 일이 되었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 이후에 롯에 대한 이야기는 성경에서 침묵해요. 롯은 어떻게 살다가 어떻게 죽었다는 것에 대한 기록은 더 이상 하질 않아요.